천안업성고등학교에서 진로진학 상담부장으로 일하고 있는 류필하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국인 특별전형에 대해 안내해 드릴 텐데요. 현재 충남 지역 학교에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중도 입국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외국인 특별전형에 대해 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중도 입국 학생들의 경우 한국어 이해 능력이 좋지 않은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학생들보다는 중도 입국 학생들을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에게 더욱 유용한 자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의 순서는 먼저 외국인 특별전형에 대해 전체적으로 안내한 후 꼭 기억하셔야 할 확인 사항들에 대해 꼼꼼하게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맞춤형 지원 전략에 대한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국인 특별전형에 대해 전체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교협에서 발표한 2026 대학 입학 전형 기본사항 25쪽을 보시면 재외국민과 외국인 특별전형에 대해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안내 자료를 바탕으로 전형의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원 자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원 자격 중 충남 학생들에게 많은 중도 입국 학생들의 경우 6번의 부모가 모두 외국인인 외국인 자격에 해당하게 되는데, 간혹 부모 중 한 분이 한국인이시거나 학생의 재학기간 중 귀화하여 한국 국적을 취득하게 되는 경우 외국인 특별전형의 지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외국인 특별전형에 지원할 수 없을 경우에는 일부 대학의 다문화 전형 등으로 지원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했을 경우에 한국 학생들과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입시에서 매우 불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도권 대학에 입학을 목표로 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고등학교 졸업 전까지 학생과 보호자 모두 외국 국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6 대학 입학 전형 기본사항에 소개되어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대학별 외국인 전형 선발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경인교육대학교의 경우 외국인은 선발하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고려대학교와 광운대학교는 모든 유형에서 외국인 및 재외국민을 선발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교원 양성대학인 한국교원대학교의 경우 외국인은 9월 학기에만 모집을 하기 때문에 8월까지 졸업증명서를 제출할 수 있는 학생만 지원이 가능하여 현재 고3 학생의 경우에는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한국외국어대학이나 한양대학교도 외국인을 선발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국인 특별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대학을 확인하고 그에 따라 자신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모두 외국인인 외국인 전형의 경우 수시 6회 지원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을 선택했다면 이제 지원 학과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고려대학교의 학과별 모집 인원을 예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국인 특별전형의 경우 대부분의 대학들이 학과별 모집 인원을 특정하지 않고 약간명으로 표시합니다. 0으로 표시되어 있거나 인원이 명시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학년도의 지원자 수에 따라 모집 인원이 달라지고 또한 적절한 지원자가 없다고 판단하면 선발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교원대학교의 경우가 다른 대학들과 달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교원대학교의 경우에는 타 대학들과 달리 3월과 9월 입학생 모두를 선발하지 않고 9월 학기 신입생만 모집하고 모집 단위에서도 국어교육과, 영어교육과, 역사교육과, 컴퓨터교육과 등 많은 학과에서는 학생을 선발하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학과별 모집 인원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국교원대학교 외국인 특별전형의 요강을 확인하시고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에서 외국인 신입생을 선발하는지 또 몇 명이나 선발하는지 등을 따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2025학년도 9월 입학 한국교원대학교 외국인 특별전형 신입생 모집 요강을 보시면 이처럼 학과별 모집 인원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대입 전형 기본사항에는 18명 모집으로 안내가 되어 있었으나 실제 요강에서는 20명 모집으로 발표되어 있기 때문에 대입 전형 기본사항에서도 안내하고 있는 바와 같이 관심 대학이 정해지면 대학별로 반드시 입시 요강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학 및 학과별 모집 인원까지 확인했다면 이제 전형 방법을 확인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대학들이 서류 100% 또는 면접 100% 등의 방법으로 학생을 선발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건국대학교의 경우 서류 100%로 선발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도 서류 100% 전형을 운영하고 있고요. 서울 소재 대다수의 대학들이 서류 100%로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서울대학교의 경우에는 예체능 계열의 모집 단위에서 면접과 실기고사를 실시하고 단계별 전형을 운영하는 학과도 있기 때문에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별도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예체능 계열이 아닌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100% 서류평가로 선발합니다.
경희대학교가 면접 100%로 선발하는 대표적인 대학입니다. 그런데 표를 보시면 포스트모던 음악과의 경우 실기가 50% 반영이 되고 서류 100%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데요. 경희대학교 외국인 특별전형 입시 요강을 통해 자세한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외국인 특별전형 요강을 보면 전형에 따라 평가 방법이 다른 것으로 안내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외국인 전형은 면접 100%로 선발하고 글로벌 SDG 전형은 서류 평가가 100%인데요. 이 전형은 법적으로 난민 지위를 인정받은 외국인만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충남대학교 또한 면접 100%로 학생을 선발하고 충북대학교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원대학교는 서류 100%, 한국기술교육대학교는 면접 100%로 선발하고 한국외국어대학교의 경우 면접 40%, 서류 30%, 기타 30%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외국인 특별전형 요강을 통해 확인하시면 됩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외국인 특별전형 요강을 보시면 이처럼 서류 30%, 면접 40%, 언어 능력 30%로 평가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어서 앞에서 보았던 기타 평가가 언어 능력에 해당됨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외국인 특별전형을 준비하는 데 있어 꼭 확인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도 처음에는 외국인 별도 전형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원서 접수 시기를 놓칠 뻔한 일이 있었는데요. 주변 학교들에서도 이런 일들이 간혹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외국인 전형과 재외국민 전형은 모집 요강이 대부분 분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모집 시기부터 모집 단위, 전형 방법 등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외국인 전형은 외국인 특별 전형 또는 순수 외국인 전형 또는 부모가 모두 외국인인 외국인 전형 등으로 불리는데요. 입시 관리도 입학처에서 하지 않고 국제처나 국제교류처 등에서 진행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 전형의 요강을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찾기가 어려우실 경우에는 입학처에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학교에 따라 국제처 등에서 별도의 홈페이지를 운영하는 경우가 있어 찾기 어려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외국인 특별전형의 요강을 함께 보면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들을 중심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전형 일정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연세대학교 2026 3월 신입학 기준 요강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연세대학교의 경우에는 9월 1일부터 원서를 접수하지만 대학마다 원서 접수 시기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반드시 희망대학의 입시 요강을 미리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빠르게는 7, 8월에도 원서 접수를 하는 대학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확인하지 않으면 원서 접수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원 자격입니다. 연세대학교 2026 3월 신입학 기준 요강에서 제시된 지원 자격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국적과 어학 자격에 대한 기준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국적은 부모와 학생 모두 외국인이어야 하며 국적에 대한 자세한 예외 규정이 명시되어 있는 요강도 있습니다. 어학 기준은 연세대학교의 경우 일반 모집 단위는 공인 어학 성적을 소지하기만 해도 되고 의학 계열로 진학하는 경우에는 토픽 5급 이상의 자격이 요구되는데요. 토픽 5급 자격은 한국 학생들의 경우에도 누구나 쉽게 취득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연세대학교의 경우에는 한국어 또는 영어 공인어학 성적을 소지하기만 해도 지원할 수 있지만 다수의 대학이 토픽 3급 이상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토픽 3급 이상은 고등학교 3학년 1학기 이전에 취득을 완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고려대학교의 국적 지원 자격인데요. 중도 입국 자녀 중에는 본인과 부모 모두 외국 국적인데 이혼 후에 한국 국적자와 재혼한 경우가 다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의 경우에는 한국 국적의 재혼 당사자가 외국인 자녀를 법적으로 입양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지원 자격을 부여하지 않고 대학마다 국적에 대한 규정을 달리하고 있기 때문에 한부모이거나 혹은 이혼 및 재혼 가정의 경우에는 반드시 지원 자격에 대한 추가 확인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어학 지원 자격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토픽 3급 이상의 자격증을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소지자에 한해 제출이라고 되어 있어 토픽 3급 자격이 없는 학생이 지원을 할 수 없도록 막아놓지는 않았지만 어학 능력을 30% 평가에 반영하기 때문에 불리한 평가를 받을 수 있어서 반드시 3급 이상의 자격을 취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제출 서류입니다. 본 자료는 연세대학교 기준 제출 서류인데요. 대학들마다 요구하는 서류의 기조는 비슷하지만 조금씩 다른 서류들이 있을 수 있으니 대학별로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서류 접수는 대부분 온라인으로 진행하며 온라인으로 접수를 완료한 후에 출력본을 다른 증빙 서류들과 함께 대학으로 우편 발송하거나 직접 방문하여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연세대학교의 경우에는 자기소개서가 필요하고요. 고등학교 전학년 성적증명서의 경우에는 생활기록부로 대체하는 경우도 있으니 대학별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연세대학교의 경우에는 생기부 제출입니다. 지원자의 부모의 가족관계 증명서는 원본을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 본국에서 준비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국에서 증명을 발급받아 이를 우편으로 전달받는 경우 오랜 기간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확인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들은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서류 제출 시 유의사항인데요. 대학들마다 서류 제출 시 유의사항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확인하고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서류가 유효한 기간, 공증받은 한국어 번역본 첨부와 같은 규정을 놓쳐서 불이익을 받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러시아어권 학생들의 경우 한국어나 영어 번역의 공증본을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제출 서류에 은행잔고 증명서를 포함하고 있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제출 서류 목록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한화 2천만 원 이상의 잔고를 증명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학생이 대학 입학 후에 학업에 몰두할 수 있는 재정 능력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서류인데요. 잔고 증명이 어려운 가정의 경우 지원 대학의 범위가 제한될 수 있으니 이 또한 잘 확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연세대학교의 경우에도 합격 후에 재정능력 입증 서류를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잔고 증명에 대한 준비는 일정 정도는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학생들이 외국인 특별전형에 대비하여 준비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특별전형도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미리 확인하고 준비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외국인 특별전형의 맞춤형 지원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외국인 특별전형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외국인 특별전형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모집 인원을 특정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입시 결과에 대한 자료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해당 연도에 지원 대학과 학과에 얼마나 우수한 지원자가 많이 몰리는지가 당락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의 내신 성적이 낮다고 해서 서울 소재 대학에 합격하기 어렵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중도 입국 학생들의 경우 성적이 우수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비슷한 조건에서의 비교 우위를 점하는 것이 중요하고, 특히 한국어 어학 능력이 우수하다면 서울 지역의 상위권 대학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따라서 목표 대학을 조금 높게 설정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은 입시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외국인 특별전형 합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 다음의 요소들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3급 이상의 토픽 급수입니다. 어학 능력이 좋을수록 좋은 입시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두 번째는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내신 성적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비교과 활동이나 특히 출결 같은 부분들을 준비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 학교에 따라 자기소개서나 수학계획서를 제출하는 대학들이 있는데요. 이런 대학의 경우에는 자기소개서와 수학계획서가 영향을 미칩니다. 토픽 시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3급 이상의 토픽은 필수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5급 이상의 토픽 성적을 가지고 있으면 서울 소재 상위권 대학의 합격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토픽 시험은 1급부터 6급까지의 급수를 취득할 수 있는데요. 1, 2급은 초급, 3급부터가 중고급 수준에 해당합니다. 3급부터는 쓰기 시험이 포함되기 때문에 한국어 회화 능력이 뛰어난 학생들 중에서도 쓰기 시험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어서 3급 이상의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많은 훈련과 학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토픽 시험은 1년에 6번밖에 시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서 접수일과 응시일, 성적표 발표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대학 원서 접수일 전에 성적표를 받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서둘러서 준비해야 합니다. 고3이 되고 난 후에 시험에 응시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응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도 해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꾸준히 토픽 시험에 응시하여 차근차근 급수를 올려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생활기록부 관리입니다. 이것은 서류평가 방법에 대한 연세대학교의 안내 자료인데요. 학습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을 종합평가한다고 안내되어 있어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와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의 생활기록부 관리도 중요한데요. 만약 학생이 한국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경우라면 당연히 열심히 수업에 참여해야겠지만 언어 문제로 수업에 참여할 수 없는 경우에도 번역기 등을 활용하여 영어와 예체능 등의 수업에는 열심히 참여하고 학생이 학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음이 드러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출결은 학생의 성실성을 가늠하는 척도가 되기 때문에 무단 지각이나 결과, 결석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이렇게 어학 자격과 생활기록부를 준비해 왔다면 지원대학 결정 전에 체크해야 할 항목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대학이 요구하는 지원 자격을 갖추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혼이나 한국인 가정과의 재혼 같은 경우 꼼꼼한 자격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자신의 토픽 급수가 몇 급인지, 또 지원대학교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은 모두 기간 안에 준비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자기소개서나 학업계획서를 요구하는 대학이라면 대학별 항목에 따라 작성할 수 있는지를 확인한 후에 지원 가능한 대학과 그렇지 못한 대학을 구분하고 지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상황별 지원 전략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신 성적 및 교내 활동이 우수한 학생은 서류 100%로 평가하는 대학에 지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높은 토익 급수를 가지고 있다면 어학능력 조건이 있는 전형에 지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학능력의 자격 조건이 있는 대학이 조건 없이 모집하는 대학보다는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낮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어 능력은 부족하나 영어 능력이 우수한 경우에는 영어 트랙으로 지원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으니 영어 능력이 우수한 학생은 해당 전형의 요구 조건들을 잘 파악하여 지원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어 회화 실력이 뛰어난 학생은 면접 전형에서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간혹 회화 실력은 뛰어난데 토픽에서 좋은 등급을 받지 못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면접 전형에 지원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감이 부족하여 과감한 지원을 망설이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대학에서 상대적으로 인기가 없는 학과에 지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즘 많은 대학들이 복수 전공이나 이중 전공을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대학에 입학한 후에 다른 진로를 탐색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외국인 특별전형 지원 전략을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중도 입국 학생들을 위한 조언으로 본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현재 충남 지역에 재학하고 있는 중도 입국 학생들을 보면 대부분 출신 국가별로 동일 언어권 학생들끼리 함께 무리지어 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럴 경우 한국어 능력을 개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한국인 친구와 매일 대화하며 한국어 능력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또한 앞에서 여러 번 강조한 바와 같이 토픽 시험을 미리 준비하여 3학년 진급 전에 토픽 3급 이상은 반드시 취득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학교 생활에 대한 당부인데요. 수업이 들리지 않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영어나 수학, 예체능, 좋아하는 몇 개의 과목에 대해서는 번역기를 사용하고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는 등의 방식으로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해야 합니다. 한국어의 장벽이 너무나도 높은 학생은 모국어로 하는 독서 활동 등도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교육과정이나 교육 방식이 모국과 달라 혼란스럽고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상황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맞추어 적응해 나가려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할 수 있는 학교 활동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자신의 진로를 개척해 나가려는 진지한 자세로 학교 생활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외국인 특별전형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도 입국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를 찾아나갈 수 있는 즐겁고 의미 있는 학교 생활과 성공적인 대학 진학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